박준태 의원입니다. 그, 어, 후보자님, 이재명 대통령 사건 관련해서 후보자께서는 법무부 장관이 되더라도 검찰의 공소 취소 등 뭐 특별한 소송 행위를 지휘할 계획이 없다고 확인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제가 그 검사가 알아서 공소 취소하는 경우에는 그것이 적절한가, 장관께서 모른 척 할 것인가 이렇게 물었더니 검사가 그렇게까지 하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뭐 상식에 부합하는 말씀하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여당인 민주당은 그것과는 온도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까도 언급됐지만 며칠 안 됐습니다. 칠월 십일에 발의된 법을 보면요. 윤석열의 검찰총장 및 대통령 재직 시 검찰권 오남용에 관한 진상조사 및 피해자 피해 회복에 관한 특별법안을 발의해뒀습니다. 이 법 사십칠 조를 보면 위원회가 구성되게 되어 있는데 이 위원회에서 공소 취소를 권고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렇게 되면 검찰총장은 위원회의 결정이나, 어, 뭐 건의를 존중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공소 취소를 직접 할 것이 부담되니까 뭔가 새로운 위원회를 통해서 그런 명분을 만들려는 시도가 아니냐 이렇게 오인받기 좋다는 겁니다. 아까 여기에 대해서도 후보자께서는 아직 이제 발의된 시점이고 이 법이 아직 통과되지도 않았기 때문에 어, 그 조금 상황을 더 지켜보자는 취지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가 맞게 이해를 했습니까?
예, 어쨌든 이게 뭐 국회에서 논의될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뭐 의견을 표시하는 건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예. 네네. 그런데 때마침 이화영 대북송금 사건이 지금 대법원에서 유죄가 확정이 된 사건이잖아요. 이것이 조작된 사건이다 이렇게 민주당에서 당내 특위까지 만들어가지고 정치적인 주장으로 대법원 판결을 뒤집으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사건 자체가 조작 왜곡된 것이다 이렇게 지금 빌드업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정황들을 봤을 때 명백히 이재명 대통령의 공소 취소까지 염두에 둔 활동으로 저희는 해석이 되거든요. 이에 대해서 후보자께서 좀 중심을 잘 잡아주실 것을 제가 당부드립니다. 특별히 뭐 답변은 예.
네. 저는 뭐 어쨌든 그 헌법 팔십사 조 해석 관련해 갖고 소추의 뭐 재판권 재판을 진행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공소기각했다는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네.
아, 다만 뭐 어떤 공소 취소 사유가 법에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명백하게 공소가 잘못됐다고 하면은 판단된다고 하면은 공소 해당 검사가 이제 공소 취소 신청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 뭐 대통령이든 누구든 간에 공소 취소 사유가 있다고 하면은 또 취소를 해야 되는 거고, 그러나 그거는 뭐 해당 검사가 신중하게 하지 않겠습니까?
예.
저는 그런 원론적인 답변, 답변만 드리겠습니다. 네.
글쎄요. 검사가 뭐 그것을 정치적인 상황적 고려 없이 본인이 스스로 이건 문제가 있다 이렇게 할까요? 그런 부분을 상식적인 수준에서 아까 말씀 주신 걸로 저는 이해했는데 뭐 일선 검사한테 책임을 떠미는 듯한 뉘앙스로 또 조금 의미가 바뀐 것 같.
그럼, 네. 어쨌든 그, 예, 뭐 공소 취소 사유 유무야 사실 객관적으로 그 어떤 사유가 그 증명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예.